오늘 2025년 11월 18일의 주요 해외 핫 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요 해외 뉴스 헤드라인. 방글라데시 전 총리 셰이크 하시나 사형 선고. 축출된 방글라데시 전 총리 셰이크 하시나와 지난해 학생 주도 시위 강경 진압과 관련하여 반인도적 범죄 혐의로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트럼프, 엡스타인 파일 공개 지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제프리 엡스타인 관련 파일의 전면 공개를 의회 공화당 의원들에게 촉구하며 기존 입장을 번복했습니다. 미국 마이너스 베네수엘라 군사적 긴장 고조. 미 해군 최신의 항공모함이 베네수엘라 인근 카리브해에 도착하는 등 양국 간 군사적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일본 마이너스 중국 갈등. 일본 외무성 간부가 다카이치 일본 총리의 대만 유사시 개입 발언으로 격화된 중일 갈등을 수습하기 위해 중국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나이지리아 여학생 25명 납치 무장 괴한들이 나이지리아의 한 기숙학교에서 여학생 25명을 납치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우크라이나, 프랑스와 전투기 구매 협상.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프랑스로부터 100대의 전투기를 구매하는 역사적 합의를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